오늘은 교회 생활의 마지막 시간으로서 지난 세 가지에 이어서 마지막 네 번째인 나눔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교회에서 배워야 되는 것, 그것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중요한 한 가지가 오늘 말씀드릴 나눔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교회에 대해서 배우는 나눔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세상에서 소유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먼저 살펴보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를 여러 가지로 정의 내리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오늘 나눔과 관련해서는 세 가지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소유, 다시 말씀드리자면 무엇인가 갖는 것, 많이 갖는 것이 최고의 가치가 된 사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찌 생각해 보면 이것이 과연 옳은 길인가 생각이 들 정도로 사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무엇인가 많이 가지려는 데에 초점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그리고 많이 갖는 것이 삶의 의미와 목적인 것처럼 여기고 거기를 향해 달려가는 사회, 바로 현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의 현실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회의 현상뿐만 아니라 교육이라는 것도 어찌 보면 어떻게 하면 많은 것을 소유하고 가질 수 있는가에 초점이 되어 교육 또한 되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우려를 자아낼 정도로 우리 사회가 소유에 최고의 가치를 두고 있는 그러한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소유가 존재를 규정하는 사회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의 인격, 그 사람의 삶의 가치관, 그 사람의 사람됨, 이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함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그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가, 소유하고 있는가, 여기에 따라 그의 존재를 규정하는 사회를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백화점을 저는 잘 안 다녀봐서 모르겠습니다만은 백화점에 가면 고객의 등급을 분류한다고 합니다. 일반 등급의 고객이 있고요. 조금 돈을 많이 쓰면 등급이 올라간다고 하고, 뉴스를 보니까 1년에 1억 이상을 쓰는 그러한 회원들은 특별히 관리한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표면적으로는 평등한 것 같고 존중받고 사람이 귀하다 여기는 사회들을 표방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실제적인 내용으로 들어가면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가가 그 사람을 평가하고 규정하는 그러한 사회다라는 것을 부정하지 못할 겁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더 많이 가지려는 것, 그것이 우리 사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러한 사회적인 분위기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이 생명인데 소유를 위해 생명을 포기하는 그러한 사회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생명보다는 소유, 생명을 위해 소유해야 되는데 소유하기 위해서 생명을 낭비하고 허비하고 심지어는 포기하는 사회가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사회의 한계를 가지고 있고 우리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우리들은 여전히 이러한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의 가치관, 이것이 마냥 옳은 것처럼 여겨지고 이것이 자연스럽게 정상화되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성경이 얘기하고 교회에서 가르치는 나눔에 대해서 생각해 보아야 할 겁니다. 그렇다면 다음으로 저희들이 생각해 볼 것이 있다면 성경이 말하는 소유가 무엇인가를 이해할 때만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소유에 대해서 평가를 내릴 수 있다는 겁니다. 성경은 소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은 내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전통적으로 우리들은 이것을 청지기라 이렇게 이름 붙여왔는데, 달리 얘기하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것, 이것은 실제적으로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소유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나 실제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잠시 잠깐 내게 맡겨주신 것이며 그 맡겨주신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 바른 신앙의 태도요, 삶의 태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00원이 있던 1000원이 있던 10,000원이 있던 심지어는 몇백억이 있던 상관없이 그것은 내 것이 아니다라는 것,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바로 성경이 얘기하는 소유의 개념이고 소유관이다, 이렇게 강조해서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은 무엇이 됐던 하나님 것이지 내 것이 아니다라는 것, 이것이 첫 번째로 저희들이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성경은 왜 내가 이것을 가지고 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나눔을 위해 내가 그것을 잠시 잠깐 소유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강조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것이 아닌 것을 내가 갖게 된 이유는 주인 되신 하나님이 나 아닌 다른 사람에게 사용하도록, 다른 사람을 위해 나누도록 나에게 맡겨 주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말이 성경이 얘기하는 소유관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할 겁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세상이 얘기하는 소유와 성경이 말하는 소유를 저희들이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을 때에 교회에서 가르치고 배우고 실천해야 되는 나눔이 무엇인가를 저희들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교회에서 배워야 되는 나눔의 실천은 세 가지로 이 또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들은 보통 나눔하면 물질을 나눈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만은 물질을 포함해서 저희들이 나누어야 될 것이 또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면 이 또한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복음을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무엇보다도 세상 안에서 나눠야 되는 것은 복음입니다. 하나님을 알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알리고 그것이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을 바꾸어낼 수 있다라는 이 복음을 나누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나누어야 될 첫 번째 나눔입니다. 두 번째로는 시간을 나누어야 됩니다. 시간을 나눈다라는 것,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애통하는 자들과 함께 있으라는 성경 말씀을 기억할 때에 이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내가 누군가 시간을 나눈다라는 것은 마음을 나눈다는 것이고, 그를 위로한다는 것이고, 격려한다는 것이고, 소망을 준다라는 겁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예수님은 항상 슬퍼하고 애통하고 괴로워하는 사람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시간을 나누시는 과정 속에서 그들은 소망을 얻었고 삶을 살아갈 용기를 얻었음을 저희들은 성경을 통해서 배우게 될 때, 시간을 나눈다라는 것은 단순히 시간을 내 누구와 함께 있다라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것이고 그에게 희망과 소망을 나누는 그러한 과정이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할 때 교회에서는 시간을 나누는 것을 꼭 배워야 되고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가를 기억해야 할 겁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것처럼 물질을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물질이라는 것, 그것은 단순히 돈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과도 같은 겁니다. 저희들이 돈을 벌기 위해 얼마나 노력하고 애쓰고 있는가 생각해 보면 단순히 돈은 돈이 아니라 나의 생명이다라는 것을 이해하고 인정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물질을 나눈다라는 것은 나의 생명을 나눈다는 것이고 내 생명을 아낌없이 누군가에게 나누어 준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사랑의 실천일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의 실천일 수 있고 더 나아가 가장 큰 그리고 가장 값진 희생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물질을 나누는 것 또한 저희들이 교회에서 꼭 배워야 되는 나눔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우리들이 나눔을 배운다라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복음을 나누는 것이고 시간을 나누는 것이고 물질을 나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한 분 한 분들께서 삶의 자리 가운데 많은 사람들과 나눔을 경험하시는 귀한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시간 주시고 귀한 가르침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교회 생활한다라는 것, 그것은 단순히 하나님 앞에 나와 특정한 시간에 예배 드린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한 분 한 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의 복락을 나누는 귀한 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